2019 아시아송페스티벌 이틀째 공연이자 메인 공연이 이 시각 현재 펼쳐지고 있습니다. K-팝 아이돌과 아시아를 대표하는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울산을 아시아 각국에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현장 연결합니다. 유영재 기자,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저는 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태풍 간접 영향을 받아 바람도 많이 불고 무척 쌀쌀한데요. 이 같은 날씨에 아랑곳 없이 이곳 분위기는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무대에선 가수들의 라인업이 쟁쟁합니다. 선미와 있지, AB6IX 등 젊은 팬덤을 가진 국내 아이돌 17개 팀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호주와 태국, 필리핀을 대표하는 아티스트 3팀도 특별 출연했습니다. 오늘 공연은 지정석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지난달 인터넷 예매 시작 5분 만에 매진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표를 구하지 못한 팬들을 위해서는 1000개의 스탠드석이 제공됐습니다. 울산 시민들에게는 다소 생소하지만 아시아송 페스티벌은 지난 2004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아시아 국가 간 교류 활성화와 K-팝 확산을 위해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행사인데 울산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등 울산의 진면목을 아시아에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어제 공연은 유튜브로 생중계가 됐는데 아시아 각국에서 수만 명이 접속해 동영상을 시청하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말 그대로 아시아송 페스티벌은 음악으로 아시아인을 하나로 묶는 축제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연장에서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